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대학 졸업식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한참 설레고 기뻐해야 할 시기인데요. 하지만 가슴이 무겁다는 졸업생들이 많습니다. 바로 취업난 때문입니다. 보도에 하초희 기자입니다.
학사모를 쓴 대학 졸업생들로 시끌벅적합니다. 함께 공부한 친구들, 키워주신 부모님, 좋은 사람, 고마운 사람들과 함께 교정에서의 마지막 추억을 남깁니다. 밝고 희망찬 미래에 대한 응원도 빠지지 않습니다.
축하해. 오늘 졸업하는 거. 그리고 앞으로 꿈을 향해서 계속 더 노력하고 어, 멋진 인생 살기 바란다. 사랑하는 딸아.
하지만 이제부터가 문제입니다. 만성이 된 취업난 때문입니다. 취업 교육을 주로 하는 전문대학교를 나와도 취업문은 바늘구멍입니다. 특히 지방대학이 더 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방대학 졸업생의 취업률은 육십육 점 삼 퍼센트, 수도권 대학의 취업률보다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적습니다. 한림성심대학교의 경우에도 이번 졸업생 구백구십칠 명 가운데 졸업 전에 취업을 한 사람은 쉰아홉 명, 채 육 퍼센트가 안 됩니다.
취업을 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진 경우도 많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양이나 질 같은 경우도 이제 따지기 힘들죠.
대학도 고민입니다. 한림성심대의 경우 매년 삼억 원이 넘는 돈을 학생 취업 지원에 쏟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과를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경기 불황이 장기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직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이제 상황들이 좋지 않다 보니까 학생들이 원하는 곳과 또 직장에서 원하는 이제 그 직원 수준 이런 것들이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서 저희가 가능한 이제 직장에서 원하는 인재들을.
이십 년 안팎의 학교 생활을 마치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게 된 대학 졸업생들. 교문 밖엔 아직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